안녕하세요. 굿쌤이에요. 어, 지난 시간에는 에이포 크기의 이미지를 같은 크기의 에이포 용지에 그려서 가로 반, 세로 반, 가로의 반의 반, 세로의 반의 반으로 면을 나눠줬는데요. 이번에는 이미지보다 훨씬 큰 일러스트 보드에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면분할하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어, 같은 직사각형이어서 기존 방식대로 해도 큰 무리가 없지만 자기가 출력한 이미지가 일러스트 보드랑 비율이 많이 다를 땐 선생님이 지금 알려주는 방법으로 면분할 해보세요. 음, 종이에 세로를 반으로 나누세요. 그리고 가로도 반으로 나누세요. 그러면 십자 모양의 중심점이 나올 거예요. 중심점 세로 일 번을 기준으로 다시 반을 나눠 세로 이 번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세로 삼 번도 나눠 주세요. 어, 중심점을 기준으로 세로 일 번과 세로 이 번의 길이를 자로 재어주세요. 어, 그 길이만큼 세로 일 번 중심점에서 가로 사 번, 사 번의 위치점으로 표시를 해주세요. 다시 중심점에서 세로 이 번을 재고 같은 길이로 중심점에서 가로 오 번 점을 표시하고 이어주세요. 이렇게 열여섯 면이 나오게 면 분할을 해보세요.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세로를 나눠준 크기대로 가로도 나눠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덟 면이 정사각형이 나오게 되면 맞게 면 분할한 거예요. 프린트에 꽉 차게 이미지를 출력을 하거나 아니면 프린트가 인쇄되고 남은 흰색 종이 부분, 이면지 부분을 오려주세요. 오려내줘서 이미지만 남게 한 다음에 어, 방금 알려준 방법으로 면 분할을 해보세요. 어, 가운데 여덟 면은 정사각형이 나오고 가장자리 여덟 면은 직사각형이 나오면 잘한 거예요. 어, 이미지 면분할이 끝났으면 일러스트 보드도 같은 방법으로 면 분할을 해주세요.
어, 면 분할한 선을 기준으로 대략적인 형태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멀리 떨어져서 두 이미지를 비교해 보세요. 내가 그린 것과 이미지 위치가 맞는지 확인하고 어, 오류가 없다면 세부적으로 그려주면 됩니다. 어, 아직까지는 언제든 지워야 하는 선이니 손에 힘을 빼고 흐리게 그려주세요. 세부적인 형태까지 어, 대강의 형태가 나왔으면 다시 한번 그림과 떨어져서 비교해 보세요. 잘못 그린 부분이 없는지, 위치선들이 잘 맞는지 최종 확인하는 과정을 거, 거쳐야 해요. 여기까지 스케치가 마무리되면 선생님한테 사진 찍어서 카톡 채널에 올려주세요. 통과된 친구들은 다음 시간에 스케치 마무리 들어갈 거예요. 안녕.